Hello everyone. Today we talk about the W H movement in nonfactual verb constructions. 예, 오늘의 주제는 비사실성 동사 구문에서 의문사의 이동에 관한 것입니다. 문법책에서는 생각동사와 간접의문문의 의문사 이동으로 다루는 부분입니다. 여기 주어진 문장을 보십시오. Who do you think did it? 이 문장은 맞고 Do you think who did it? 이 문장은 틀립니다. 여기 주어진 문장에서 내포문의 의문사가 있는 경우 내포문의 의문사가 주절의 앞으로 이렇게 나가야 합니다. 그 자리에 남아있으면 그 문장은 틀립니다. 이처럼 간접 의문문의 의문사가 주절의 앞으로 옮겨가는 현상은 조금 제한적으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 예문 Do you know who did it? 이 말은 맞고 Who do you know did it? 이 말은 틀립니다. Know류 동사의 간접 의문문에서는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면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되고 그 자리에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think류와 know류로 양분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이에 중간 형태가 있습니다. Did you report who did it? 이렇게 해도 맞고 Who did you report did it? 이래도 맞습니다. 리포트류의 동사는 내포절에 있는 의문사가 주절의 앞으로 나아가기도 하고 또 그대로 남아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 이 둘은 의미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첫 문장 Did you report who did it? 이 말은 누군가가 했다고 보고를 했느냐라는 말이요. 두 번째 Who did you report did it? 이 말은 보고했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누가 그것을 보고했니? 라고 하는 말로 서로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예, 이야기를 계속하기에 앞서서 Who do you think did it? Do you know who did it? Did you report who did it? Who did you report did it? 이렇게 네 개의 맞는 표현에서 이것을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니까 오히려 혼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생긴 모습은 다 의문문인데 직접 의문문처럼 의문사 표시가 있는데 직접 의문문이라고 하지 않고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니까 아주 혼돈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간접 의문문이라는 것은 주절이 의문문이든 평서문이든 내포문에 의문사가 있는 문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장 I asked him who did it.
Did you ask him who did it? 여기에서 I asked him 이것은 평서문이고 Did you ask him 이것은 의문문이지만 중요한 것은 이렇게 내포문에 의문사가 있으니까 이것도 이것도 간접 의문문이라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이 용어가 혼돈스러워서 차라리 간접 의문문이라 하는 것보다는 내포 의문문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야 차라리 오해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앞에서 한 말을 요약해 보면 think인 경우에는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야 되며 그 자리에 있으면 틀린다. know의 경우는 의문사가 그 자리에 있어야 되며 앞으로 나가면 틀린다. 그러나 report는 그대로 남아 있어도 되고 앞으로 나가도 된다. 이러한 차이를 보입니다. 학자들은 이렇게 think, know, 그리고 report의 차이가 동사의 의미에 따른 것이라고 합니다. think는 사실이 아닌 것을 말할 수 있는 비사실성 동사, nonfactual verb이고 know는 사실적인 것을 말하는 사실성 동사, factual verb이기 때문에 이러한 의미적인 차이가 문법적인 차이를 나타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 말은 분명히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think류의 비사실성 동사, know류의 사실성 동사, 그리고 report와 같이 중간 형태의 동사를 일일이 외우고 기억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에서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가진 사실성 동사와 비사실성 동사를 구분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so와 it를 가지고 구분을 해보는 것입니다. 목적어 자리에 so가 올 수 있느냐, it가 올 수 있느냐. 우리가 보통 평상시에 영어 회화를 할 때 이렇게 하죠. I think so 그러죠. I think it은 안 하죠. 그 다음에 I know it 그러죠. I know so는 이상합니다. 그래서 he is a liar 이라고 누가 말했을 때 I thought so 라고 말하고 혹은 I knew it 이렇게 말할 수는 있어도 이것을 I thought it 혹은 I knew so 이렇게 말하는 것은 허용되지가 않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사실성 동사는 그 목적어 자리에 it는 오지만 so는 어울리지 않으며 비사실성 동사는 정반대로 so는 가능하지만 it는 가능하지 않으며 이 양자 사이에 중간지대에 있는 report나 say류는 so와 it를 다 목적어로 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정리를 해보면 셋으로 나누어지겠죠. 제일 먼저는 think류의 비사실성 동사. 이때는 목적어를 so는 쓸 수 있지만 it는 쓰지 못합니다. 뭐 think, guess, suppose, presume, imagine 또는 뭐 believe 이런 말이 여기 들어가겠고요. 두 번째, know류의 사실성 동사. 이것은 so는 못 쓰고 it만을 목적어로 받게 되는데 know, ignore, comprehend, realize, discover, understand 이와 같은 것이 사실성 동사입니다.
I ignored it, I comprehended it, I realized it, I discovered it, I understood it. 이렇게 it를 목적어로 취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report류의 중간지대 동사로서 이 경우는 so도 가능하고 it도 가능합니다. 여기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Report, expect, hope, say, conclude, find, claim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분류를 통해 think류의 생각동사는 비사실성 동사로만 쓰이고 know류의 인지동사는 사실성 동사로만 쓰이며 report류에 속하는 표현 동사는 사실성, 비사실성 동사의 중간에 속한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간접 의문문에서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는 경우는 생각 동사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say, report, expect, hope와 같은 표현 동사들까지도 의미에 따라서는 비사실성 동사로 쓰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think류다, report류다 이러고 억지로 단어가 어디에 속하느냐 물어볼 필요가 없이 I 동사 so라고 하는 이 프레임 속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 어떤 게 있을까요? I know so는 안 되고 I understood so도 안 되고 I guess so라든지 I said so라든지 I reported so라든지 I suppose so라든지 I presume so라든지 이렇게 so가 들어갈 수 있는 말, 그것을 찾아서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말이 think류 아니면 중간지대, think 사실성, 비사실성 동사로 다 쓰일 수 있는 양면성 있는 표현 동사를 포함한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일일이 이 많은 동사를 다 외우느라고 또 혼돈되기도 하니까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이 보조수단으로 so가 들어가느냐, it가 들어가느냐, 아니면 둘 다 들어가느냐를 우리의 평상시에 회화체의 어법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아, 이 think는 비사실성 동사고 know는 사실성 동사이며 이 양쪽 중간지대에 걸치는 say나 report 같은 동사가 있다고 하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 봅니다. 예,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것을 실제로 어떻게 적용하는지 살펴봅니다. 한 세 가지 정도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realize라는 동사를 보십시오. Did you realize that he was your teacher? 이렇게 말했을 때 Yes, I realized it. 그래야 됩니까? Yes, I realized so라 그래야 됩니까? 당연히 realize 뒤에는 it가 어울리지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Realize는 사실성 동사라는 것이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Realize는 내포문에 있는 의문사가 이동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realize 앞으로 내포문의 의문사가 이동을 한 이 부분은 틀린다고 하는 것을 쉽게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뭘 통해서요? It가 들어가느냐, so가 들어가느냐를 보고 it가 들어간다면 이것은 의문사 이동이 안 된다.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단어 hope를 한번 봅시다. Do you hope that he'll be here on time? 그가 정시에 오기를 희망하느냐? 그러면 I hope it. 이상합니다. I hope so 라고 말해야 자연스럽죠. 이 so를 쓸 수 있다는 것이 무엇이냐? Hope 뒤에는 so만이 가능하다. 이것은 hope가 비사실성 동사이다 라는 말이고요. 비사실성 동사라는 것은 의문사가 주절의 앞으로 이동을 해서 What do you hope will happen? 이라고 말하는 것은 맞지만 그대로 남아있는 Do you hope what will happen? 이런 말은 틀린다 하는 것을 구분을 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일이 외우지 않아도 so가 들어가느냐 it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세 번째 예입니다. Conclude를 봅니다. Did you conclude that football is a business? 축구도 결국은 사업이라고 결론을 내린 거냐? 그럼 I concluded it. 그래, 내가 그렇게 했습니다. I concluded so. 그것이 내 결론입니다. 이렇게 conclude에는 it도 되고 so도 됩니다. 그래서 의문사가 내포문에 있어도 되고 앞으로 나가도 됩니다. 하지만 명심해야 될 것은 그 문장의 의미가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 문장 Did you conclude who was the criminal? 누군가가 범인이라는 것을 결론을 내렸느냐? 이런 말이고요. 결론을 내렸느냐 내리지 않았느냐를 묻는 겁니다. 두 번째, Who did you conclude was the criminal? 네가 결론을 내렸다는 것은 전제를 하고 너는 누가 범인이라고 결론을 내렸느냐. 이렇게 이 두 문장은 의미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지금까지 이야기를 통해서 동사를 일일이 다 외워서 기억을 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so가 들어가느냐 it가 들어가느냐를 봐서 so가 들어가지 못하는 사실성 동사 know류죠. 이것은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지 못한다. It가 들어가지 못하는 비사실성 동사 think와 같은 것이죠. 그것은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야 하고 so와 it가 다 되는 중간 형태, 즉 사실성 동사로도 쓰일 수 있고 비사실성 동사로도 쓰일 수 있는 경우는 의문사가 앞으로 나갈 수도 있고 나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것은 의미상의 차이를 가져온다. 주로 report, say가 그러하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일일이 다 외우지 않고도 쉽게 전체적인 파악을 할 수 있으며 어떤 동사가 사실성 동사이고 어떤 동사가 비사실성 동사인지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네, 정리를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을 드리면서 I know so 이와 같은 표현은 문장이 안 된다라고 말했는데 사실상 이 문장은 분명히 쓰이는 문장이고 내가 들어본 적도 있고 가능한데 어찌하여 so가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는가 하면서 이 항변을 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인터넷에 떠도는 또 다른 문법 강의처럼 이 역시도 허무맹랑하고 그럴싸한 이야기지 아마도 틀린 이야기일 것이라면서 이미 듣기를 중단하여 여기까지 오지 않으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들려드릴 말이 아니기에 앞서서 so와 it를 구별하는 자리에서는 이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에게는 그 궁금증을 풀어주어야지요. I know so 이 말은 회화체, 구어체의 문장으로 쓰입니다. 그러나 매우 특별한 맥락에서 나온다는 것도 기억을 해야 됩니다. Oh, do you think so? 어, 그래? 너 그렇게 생각하니? 라고 상대가 물으니까 생각하기는 그렇게 알지 라는 말을 그대로 쓰는 말입니다. I know so 라는 말은 think so의 think를 know로 바꾸어서 I know so 이렇게 상대가 비사실성 동사처럼 말할 때 나는 그것을 사실성 동사로 받아치는, 이렇게 반박하는, 강한 반박을 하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I know so 이 말은 쓰이는 맥락이 매우 제한되어져 있습니다. 심지어는 he doesn't know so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주로 do you guess, do you think 이런 말에 대해서 no, I don't guess, I don't think because I know 이렇게 반박을 하는 그런 형태로서 사용되는 것이므로 이것은 일종의 관용적인 표현이다라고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네, 오늘은 소위 생각동사와 간접의문문 또는 내포의문문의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는 동사를 일일이 외우는 것도 방법이 되겠지만 위에서 설명한 대로 의문사가 나가는 경우, 나가지 못하는 경우, 또 둘 다 되는 경우 이것을 so와 it를 가지고 구분을 해보고 so가 들어가는 비사실성 동사는 의문사가 반드시 이동을 해야 하고 it만 들어가는 비사실성 동사는 의문사가 이동을 하면 안 되며 report나 say처럼 so, it를 다 받을 수 있는 것이라면 이 경우에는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기도 하고 뒤에 남아있기도 하는데 이 두 가지 문장은 의미가 분명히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오늘도 문법 지식이 늘어가는 기쁨으로 보람을 느끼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Okay, thank you for being with me today. I hope to see you soon. Please come back for more. Bye bye.